모카형 유튜브.
가보자. With a smile. 치과. 어, 뭔가 다 날짜랑 시간 적혀져 있는 게 존나. 이게 뭐야? 팔 번 게이트로 나가시오. 나 이거 알아. 이거 지하철 나가는 분이야. 어디 보자. 남부파크. 어, 미주세 뭐냐? High school? 고등학교. 아, 이거 그거네. 그냥 요나고 템플. 그냥 그 뭐 관광지 출구, 지하철 출구에 적혀있는 장소 같은 거네. High school이면 고등학교지 바보야. 중학교 middle school. Junior부터 있었어? 아, 그러네. 주니어가 그건 줄? 학교 이름인 줄?
어?
뭐야, 나 다시 돌아왔네? 어? 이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 그치? Security camera in operation?
안녕하세요.
저 카메라인가 보다. 어? Keep left. 그냥 좌측으로 다니라는 건가? 일본이 좌측 통행이긴 해. 근데 이거 일본 게임이니? 어? 뭐야, 안내판 생김. Don't overlook any. 아, 이상현상이 있으면은 돌아가고 이상현상이 없으면 그냥 돌아가지 마라. 어, 그러면 나갈 수 있다. 이상현상이 딱 눈에 보이는 이상현상이겠지? 아저씨 원형 탈모신데? 저것도 인형, 이상현상으로 포함해야 되나? 어? 아저씨 나한테 온다. 돌아갈게요. 아, 내가 놀려서 그런가? 아, 그런가 봐. 들어서 그런 듯? 내가 아까 아저씨 원형 탈모 얘기하니까 그거 듣고 지금 쫓아오는 것 같은데? 아, 뭔 티비 소리가 또, 아, 물이구나. 어어어! 아, 티비인 줄 알았네. 아, 난 저거 걸린다고 죽을 줄 몰랐지. 하지만 티비 소리 나니까 궁금하지 않아? 어디서 나는지? 꺼지냐? 이것도 이상현상인가? 나가보죠? 아, 이제 일 번 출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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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하, 아하. 틀린 거 없어. 그렇지, 이 번 출구. 와, 깜빡거렸는데? 다시 돌아가. 그렇지, 삼 번 출구. 나 존나 잘해.
안녕하세요.
어, 누가 봐도 저기 이상한 거 있어. 좋아. 사 번 출구. 어, 뭐가 또 깜빡거렸어. 씨발, 존나 돌아가. 어, 여기 어디야? 뭐야, 반대로 왔어. 다시 돌아가. 아, 아, 이 제기랄. 처음부터 해야지. 좋아. 팔 번 출구로 향하는 길에 이상현상이 있으면 돌아간다. 이상현상이 없으면 그대로 직진을 한다. 어라? 뭔가 이상해. 계속 제자리야. 어라?
아! 이거 달라졌다, 위에. 배치가 이상하다. 돌아가자. 봐봐. 이번엔 깼어. 일 번이야. 어디 보자. 포스터 문제 없고, 아저씨 문제 없고. 좋아, 이 번. 이 번 출구 도착. 어? 문이 사라졌다. 여기 문이 있었는데 문이 사라졌다. 다시 돌아가. 어, 맞았어. 삼 번. 문 제대로 있고, 환풍구 있고, 담배 있고, 포스터 멀쩡하고, 아저씨 멀쩡하고. 오케이, 고! 그렇지! 사 번! 문 있고, 환풍구 있고, 담배 있고, 포스터 멀쩡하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 오 번! 그렇지! 자, 다시.
정지합니다.
돌아가. 육 번! <laughs> 이렇게 문 있고, 담배 있고, 환풍구 있고, 포스터 있고, 포스터 멀쩡하고, 천장 멀쩡하고, 바닥 멀쩡하고. 오케이, 고! 어? 어? 다시. 담배 있고, 문 있고, 포스터 있고. 멀쩡하지 않나? 원래 이런 포스터 아니었나? 이 번 맞고, 담배 있고, 문 있고, 천장 멀쩡하고, 환풍구 있고. 아! 이 포스터 고장났어! 돌아가. 다 삼 번 담배 있고, 문 있고, 환풍구 있고, 팔 번에 포스터가 굉장히 멀쩡해. 좋아.
응, 아니야.
왜? 아저씨 왜 이렇게 큰 거 같냐? 아저씨 왜 이렇게 커요? 어라? 아저씨 존나 큰데? 어, <laughs> 아저씨 존나 큰데? 아저씨 크다니까? 봐봐. 봐봐! 아저씨 크잖아! 방금 아저씨 존나 컸다니까? <laughs> 아저씨 존나 크잖아. 천장 괜찮고, 바닥 괜찮고, 조명 괜찮고. 어라? <laughs> 아니, 아까 봤던 거랑 너무 큰, 그 약간 내 화면에 들어오는 비율이 다른 거야. 그래서 씨발 뭐지? 어? 이상하다? 이거 왜 비율이 다르지? 아니, 포스터가 계속 커지고 있잖아. 이상하게 비율이 다르길래 뭔가 했네, 씨. 좋아, 좋아. 칠 번이다, 칠 번이다. 간다. 아저씨 걸어오시고, 바닥, alright, 천장, alright. 아저씨, 좋아. 핸드폰 들고 양말도 없으시고, 머리도 비우시고, 그 다음에 가방 잘 두고 계시고, 치과 멀쩡하고, 이것도 멀쩡하고, 강아지도 얘 원래 입 안 벌리고 있었냐? 어, 기억이 안 나, 젠장. 모르겠어. 포스터가 모든 걸 날 의심하게, 모든 걸 날 의심하게 만들어. 멀쩡한 거 같은데? 아이씨, 가봐, 이씨. 이야! 이야! 와, 됐다. 가자. 간다. 나 간다. 나 팔 번. 나 가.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왜 다시 팔 번이지? 뭐래? 아, 맞는 팔 번이 아니면 못 나가나? 천장 괜찮고 공연장도 문제 없는데? 어, 진짜 문제 없어 보이는데 어떡하지? 근데 이렇게 쉽게 탈출한다고? 어? 소화전 불 들어왔다. 비리비리비리비리비. 원래 있었다고? 나 믿어? 나 믿는다. 어? 야, 근데 틀렸다. 비리비리비리비리비. <laughs> 턴 백이래. 다시 돌아가네. 그래서 다시 돌아왔어. 자, 여러분 아무 일도 없었어요. 자, 우린 새로운 구간에 들어왔답니다. 아저씨부터 확인해 와야겠다. 뛰어! 어, 잠깐만, 잠깐만, 물소리 아직도 들려. 저거 물 들어와서 죽어. 내가 아까 죽어봐서 알아.
그니까 광고 많이 보게 하려고 차원을 비틀었다는 거지.
아, 그니까 씨, 광고판 몇 번을 보는 거야. 뭐 나오니? 나오는 건 보고 가고 싶은데. 안 나오니? 도망쳐! 잠깐만, 저것도 가짜일 수 있어. 기다려봐. 이것도 이상현상일 수 있잖아. 어떻게 생각해? 저것도 이상현상일 거야. 어? 아저씨가 없다 생각해보니까 이상현상 아니야? 이상현상일 수 있어. 저게 출구가 아닐 수도 있잖아. 의심해. 뭔가 다를 거야. 영인데? 맞아? 나 가? 나 간다? 나 간, 나 간다? 우와! 뭔데? 걷는 소리 나. 야, 설마 했다 진짜. 와, 설마 했다 진짜. 뭐가 틀렸어 또. 어, 뭐야? 에?
짜자잔.
와, 진짜 개쓰레기들이다 진짜.
사람을 두 번 먹이네. 키키키키키키윽 완전히 당했다.
아니, 이래서 루프, 루프물에 들어간 주인공이 미치는 거구나. 와, 씨, 미칠만하네.